그냥 보면 꿀잼, 좋아요 누르면 핵꿀잼. 코코야, 절대로 저 숲에는 들어가면 안 된다. 저 숲에 들어가서 나왔던 사람들은 하나같이 갈증을 느끼다가 모두가 물에 빠져 죽었다는구나. 할아버지, 걱정 마세요. 내 실력으로 모조리 잡겠어. 헤, 곤충쯤이야. 얍, 얍! 과학탐구 보고서쯤이야. 내 곤충을 잡아서 모조리 끝내버리겠어. 자, 코코 출동! 하, 메뚜기 한 마리밖에 못 잡았네.
이보게 청년.
어? 뭐야? 어디야? 누가 말하는 거야?
여길세 내 얘기를 좀 들어보게.
뭐지?
메뚜기 같은 자식들이 집에서 기다리고 있다네. 나 좀 풀어주지 않겠나?
그래, 자식들이 집에서 기다린다는데. 두기 아저씨, 이제 사람들한테 잡히지 마세요. 잘 가요, 두기 아저씨. 안녕. 오, 곤충이다. 이번에야말로 코코 필살기다. 비장의 무기 트리플 악셀. 안돼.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. 그래, 잠깐만 저기 들어갔다 나오는 거야. 그래, 입구 근처는 괜찮겠지. 코코야, 밥 먹어라. 코코, 왜 그래? 코코, 너 안 같아? 코코, 왜 안 웃어? 내 친구 아닌 것 같아. My soul friend, no friend. 코코야. Grandfather? 코코 이상해. 내가 그렇게 들어가지 말라고 했건만. 코코 어디 갔다 왔어? Grandfather, 왜 나한테 말 안 했어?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. 키키야, 구마 준비하게. Yes, sir. Yes, sir. 마데카 sir. 코코 몸에 들어간 녀석, 이제 그만하고 나오거라.
하찮은 밈을 주제.
눈 지금 아이 왔다 갔다? 지금 잘 보고 있어? 뭐? 너 놀랬어 지금. 코코는 이거 안 놀래. 너 빨리 나가. 안 나오겠다 이거지. 자, 받아라.
하지마! 하지마! 하지마!
네 이름이 무엇이냐?
나는 가시다. 물 어딨어? 그래, 저기다.
안 돼! 거길로 가면 안 돼!
나 죽는다. 나 죽어.
사망. 뭐야, 뭐야, 안 돼, 안 돼, 아! 꿈이구나, 꿈이구나. 뭐야, 꿈이었어. 아, 잠깐. 그런데 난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다. 연가시가 정말 사람도 조종할 수 있을까? 그래서 난 모든 걸 해결해준다는 지식인의 검색을 해봤다. 연가시가 정말 사람을 조종할 수 있나요?
연가시 IQ 220? 그냥 위행님께 녹으십니다.
그래서 난 인싸들은 다 안다는 최고의 과학 유튜버 채널 코코보라에 검색을 해보았다.
연가시가 정말로 사람을 조종할 수 있을까요? 땡! 연가시는 사람을 조종할 수 없습니다. 대신 연가시는 곤충을 조종하는 능력을 갖고 있는데요. 무시무시한 생김새만큼이나 신기한 곤충입니다. 사마귀가 물 안에서 죽어가게 되면 연가시는 사마귀 안에서 나와 물 안으로 들어갑니다. 그럼 연가시는 짝짓기를 한 후 엄청나게 많은 알을 낳습니다. 이 알들은 깨어나와 유충이 됩니다. 그럼 물속에 있던 이 유충들이 어떻게 물 밖으로 나가는 걸까요? 바로 물에 사는 곤충들이 택배 역할을 합니다. 모기의 유충과 같은 장구벌레들이 연가시의 유충을 먹게 되면 연가시들은 모기가 어른이 되어 물 밖으로 나갈 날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. 어른 모기가 물 밖으로 나가면 모기를 기다리는 곤충이 있습니다. 바로 연가시가 기생하는 곤충인 최고의 포식자 사마귀. 사마귀가 연가시가 들어있는 작은 곤충을 먹게 되면 연가시는 사마귀의 장 속으로 들어가 몸집을 점점 키워갑니다. 알을 갖지 않았어도 배가 볼록하다면 바로 안에 연가시가 있는 거랍니다. 그럼 연가시는 사마귀의 행동을 조종해서 물 안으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. 하지만 연가시는 곤충의 몸에서만 살아가고 곤충 몸과 우리 몸의 환경은 다르기 때문에 우리 몸으로 절대 옮겨오지는 않는답니다. 연가시가 징그럽긴 하지만 우리 몸에 들어올까 걱정 안 해도 된다는 사실.
좋아요. 좋아요.